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6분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오늘 마지막으로 운동 관련된 질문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짜 확인부터 갑니다. 짜잔. Tuesday, July 8th, 2025. 자, 오늘 질문은요. 짜잔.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나요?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 봤나요? 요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해봤나요? 경험 물어볼 때 해봤나 해봤나 해서 have, have, have 이거 기억하시죠? 그래서 경험을 물어볼 때는 have you로 물어본다. 이걸 했었습니다. 자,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냐? 참여하다는 제일 쉬운 말이 여러분들 join 들어보죠. join. 어디에 join한다 이런 얘기잖아요. 그거 쓰시면 돼요. 그래서 have you 그 한 번이라도 느낌 주려면 어떻게 하는지 ever, 그렇죠? ever 붙이면 되죠. Have you ever joined? 항상 얘기하지만 have 다음에 그 PP형이 옵니다. Have you ever joined? 그 다음에 체력단련 수업은 뭐냐면 체력단련 저번에 배웠죠? Fitness, fitness class 하시면 돼요. Fitness class. 자, have you ever joined a fitness class? 자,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습니까? 아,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있죠. 당연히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? Sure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뭘 얘기해 보시면 저는 크로스핏이라는 운동, 크로스핏이라는 수업에 참여해 본 적이 있어요. 이렇게 가볼게요. Sure, I've joined a CrossFit class. Sure, I've joined a CrossFit class. 여러분들 크로스핏 해보셨나요? 진짜 힘듭니다. 이거 그냥 진짜 죽어요. 유산소와 근육 운동이 합쳐진 건데 막 짧은 시간 내에 달리기 하고 막 푸시업하고 어디 매달리고 무게 들고 막 이걸 연달아 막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크로스핏이라고 하는데 이거 한 번 하고 앓아눕고 그 다음부터는 아, 그래도 이거 한 세 번인가 참여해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 크로스핏 수업에 참여해본 적이 있습니까? 있습니다. 그래서 sure, sure, 그럼요. I've joined the CrossFit class. Sure, I've joined the CrossFit class. 이렇게 해서 크로스핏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습니다. 이렇게 답을 해봤습니다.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봤나요? Have you ever joined a fitness class? 체력단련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습니까? Have you ever joined a fitness class?
자, 이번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. 그럼요, 저는 네, 크로스핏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습니다. Sure, I've joined the CrossFit class. 그럼요, 저는 크로스핏 수업에 참여해 본 적 있습니다. Sure, I've joined a CrossFit class. 자, 이번엔 여러분들 질문할 테니까 답해보세요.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여러분들 경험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have you ever joined a fitness class? 자, 이번에 여러분들 해주세요. Of course, I've joined the CrossFit class. <laughs> 네, 단어가 잘 안 떠올랐네요. 다시 한번 더 할게요. Of course, I've joined the CrossFit class. That's it for today. See you tomorrow. Bye bye.